저 실험 맛있겠다고. <laughs> 더 버터 크로아상 시켰어요. 여기 버터 크로아상 정말 맛있답니다. 꼭 데워 드셔야 돼요. 왜 이렇게 열심히 구경하는 거야, 빵을? <laughs> 아니, 아까 분명 한 바퀴 돌았거든요? 근데 아직도 구경하고 있어. 이제 머리가 살아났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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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상.
짠. 버터 냄새 장난 아니다.
음. 여기 안쪽이 진짜 맛있어.
음,
음.
안에 이 기포.
이 부분이 맛있는 거 알죠? 이 부분.
음, 너무 맛있다요.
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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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 맛있겠다. 호두 작가다. 가평 휴게소 필수템. 예, 안나 카페. <laughs> 이 층이 작업하기 좋긴 해. 맛있겠다. 너무 많은데 진짜 가득 먹었는데도 이만큼이 남아있어. 이 차 메리베리에이드 수크림 미니 버전. 이거는 지인이랑 해준 거고 그 트림프로볼레 했어요. 진짜 너무 너무 맛있다. 이 세 개 다 너무 맛있어.
야, 너무 맛있다, 이거.
응, 그지?
이거 근데 여기서 왜 고기 맛이 나지? 토치 때문에 그런가?
고기 맛.
그 숯불 갈비 있잖아.
어, 그 불맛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? 그냥 너무
야, 숯불 갈비 맛 나는데?
음, 진짜 맛있다. <laughs> 왜? 미자. 아, 아, 내 거. 어, 내 거 한 판을, 어? 아, 미니 레케. 어.
요거 치즈케이크랑.
어, 어. 또 왔어, 신혼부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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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밥 먹는 사람들 앞에서 춤췄네. 맵다 김치볶음밥 먼저 나왔어. 이. 짠. 오므라이스. 어떠시다고?
행복해요. 진짜 행복해, 나 지금. 너무 행복합니다. 내가 맛있으면 미간이 찌푸려지고 나타나는데 진짜 먹으면서 미간이 계속 안 펴지고 있어.
심각한 미간.
진짜.
뭐야 일로 여덟 시요. 이게 더 낫지. 그게 더 나아.
오늘도 차케이크 먹방. 드셔보세요.
와. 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.
진짜 뻥 안 치고 너무 맛있어. 먹어봐.
페레로쉐도 먹어봐.
와, 야 이거 먹어봐.
음.
그치?
음.
달콤한데 상큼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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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펩시. 어, 너무 시원해. 오, 개 시원해.
댕댕이. 댕댕이.
여기 우리 애기 때 진짜 많이 놀았었잖아, 이 바다에서.
야야.
아, 비슷하고 하기엔 너무 거리감이 있는데? 오케이, 나.
아파하지 하지 마, 현정아. 나 점 있어.
점 있어.
그게 점이야?
어.
이게 점이라고?
이게 점인데?
잠깐만. 멍치지 마.
점이야. 야, 아파!
와.
안녕하세요. 슈퍼스타 현정이에요.
<laughs> 너무 무서워요.
오!
바람이 너무 센 거, 너무 센 거 아니야?
바람이요.
진짜 웃기다.
아, 빨리 와봐.
아, 저.
근데 진짜 춥다. 와. 와. 와, 나 진짜 손 올 것 같은데? 파도가 진짜 미쳤어.
맞아. 파도 진짜 대박이야.
원해. 나는 앞으로 돈을 많이 벌어서 내가 원하는 옆에 사람들 보고 있어요. 너무 좋아.
신. <laughs> 지기 직전에 현정이의 모습 굉장히 불안해 보인다. 인정해. 넌 졌어.